자, 알지노믹스 주주님들 안녕하십니까? 부자아빠 김부장입니다. 이제 막 상장하고 좋은 분위기, 좋은 흐름을 타고 있는 알지노믹스입니다. 전 여러분들께 질문하고 싶어요. 여러분들은 상장주를 사시는 이유가 혹시 뭔가요? 지금 상장했을 때 이 가격이 저점이라고 생각하시고 매수하시는 건가요? 아니면 마냥 앞으로의 재료들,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의 시장에 대해서 그 구조의 흐름 속에서 알지노믹스가 아직 갈 길이 멀었다라고 생각을 해서 사시는 건가요? 저는 첫 번째 이유든 두 번째 이유든 그게 어떻게 됐던 간에 이 둘을 모두 관통하는 하나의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대응입니다. 관점이 어떻든 간에 여러분들이 매수했을 때 최소한의 손절 기준이나 매도 기준 정도가 정말 있으신지 전 이것만 여쭤보고 싶습니다. 있으신가요? 저는 언제나 상장하는 주식들 보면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차트가 어느 정도 그려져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음 시장에서 사람들이 협의된 가격, 그 흐름을 보고 판단하기 때문에 전 이런 거 보면은 언제나 망설여집니다. 아, 그러면 너 왜 이 영상 찍었냐? 저는 알지노믹스 상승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근데 차트가 아니라요. 이제 막 상장했는데 차트 보고 어떤 얘기를 합니까? 일 분봉, 뭐 십 분봉으로 얘기하면 이거 패턴이 어느 정도 있어도 일주일도 못 갑니다. 전 일주일도 못 갈 그런 얘기 가지고 지금 이렇게 들고 온 거 아닙니다. 그럼 뭘 보고 지금 상승을 바라보느냐? 아까 말씀드린 두 번째 관점과 비슷합니다. 전 이제 출발선에 섰다고 생각합니다. 알지노믹스. 정리 바로 갑니다. 이게 오늘 결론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근거도 말씀드릴 거예요. 그리고 어디까지 갈지도 말씀드릴 겁니다. 저의 기준에서. 그런데 정리, 근거, 결과 먼저 말씀드릴게요. 이제 막 출발선에 섰습니다. 그런데 출발선에 서기 전에 이미 대기업에게 기술을 인정받은 상태의 기업입니다. 아직 결과 안 나왔습니다. 그런데 결과가 나올 수 있는 구조를 가진 종목입니다. 그래서 시장이 또 주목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아직 이제 출발선이기 때문에 달리기 시작하고 결승선에 도달할 때쯤이면 이때보다 높은 가격에 도달해 있을 겁니다. 출발하기도 전에 대기업한테 기술을 인정받았어요. 여러분, 달리기 선수들이 이렇게 지금 다 서 있습니다. 시작도 안 했어요. 아직 총성 울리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대기업이 후원하고 있는 선수, 대기업이 인정하는 선수가 이렇게 중간에서 준비하고 있는 단, 단계입니다. 이제 출발선에 섰어요. 여러분들은 그러면 확률적으로 이 친구가 결승선에 도착할 때쯤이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는 거, 이걸 기대한다라는 거는 당연한 일입니다. 자연스러운 일이에요. 그럼 그거를 수치로 한번 볼까요? 상장하고 얼마 안 됐습니다. 상장하자마자 계속 상한가를 쳤고 가격이 떨어진 것도 아닌데 기관이 적극적으로 매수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기업이 인정한 기업인데 기관도 지금 가격에서 열심히 매수하고 있다. 개인만 그러고 있는 게 아닙니다. 솔직히 여기서 말 다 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어디까지 갈지죠. 그리고 가장 강조했던 대응입니다. 자, 영상 본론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성투하실 겁니다. 성투하고 싶은 그 마음 좋아요로 꾹 눌러주시길 바라고, 어디까지 갈지 오늘 말씀드릴 거고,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대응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이 대응에 대해서는 장중에 매수, 매도 타이밍, 그리고 마냥 검색해서 나오지 않는 기업에 대한 분석 자료들을 제공할 수 있는 이 방법이 바로 위에 나와 있습니다. 위에 번호로 알지노믹스라고 보내주시면 간단하게 해결됩니다. 자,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상장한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기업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간단하게라도 설명드릴 거고, 앞으로 어떤 재료들을 또 기대할 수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알지노믹스는 상장 전에 글로벌 제약사 일라이릴리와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한 이력이 있습니다. 이걸 쉽게 비유하자면 이렇습니다. 게임으로 치면 아직 정식 출시도 안 된 게임인데 블리자드 같은 회사가 이 엔진 우리도 쓰겠다라고 계약한 상황입니다. 그럼 알지노믹스가 무슨 일을 하는 회사인가? 보통 유전자 치료는 고장난 부품을 고치려다 주변까지 같이 건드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알지노믹스는 고장난 글자 하나만 골라서 바꿔 끼우는 기술을 연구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런데 대기업이 인정한 기술이라는 거예요. 내년에 기대되는 섹터가 뭐가 있습니까? 로봇주도 있지만 바이오입니다. 왜냐? 상대적으로 로봇주는 에이아이와 더불어서 이제는 physical 에이아이로 섹터가 확장되는 걸 기대하는 그런 분야이고, 바이오는 요 몇 년간 에이아이 덕분에 수혜를 받은 그 섹터에 비해서 너무나 저평가받은 그런 섹터이기 때문에 기대를 받고 있고, 그렇다고 또 에이아이의 수혜를 안 받는 것도 아닙니다. 에이아이를 통해서 개발, 실험의 속도가 굉장히 빠르게 늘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기존에 뭐 엔비디아든 뭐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는 너무나 당연한 펀더멘탈인 거고, 이젠 이 기술을 통해서 각 분야에 어떻게 적용되느냐 이거인데, 저는 로봇보다요 바이오가 더 기대됩니다. 왜냐? 로봇은 여러분 효율을 높이고 하는 거지만 없어도 치명적인 건 아닙니다. 근데 바이오는 어떻습니까? 인간이 반드시 필요로 하는 섹터입니다. 그래서 저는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정말 멀리 높이 날아갈 거는 바이오 섹터라고 생각해요. 일라이 릴리도 그렇고요. 그리고 그 일라이 릴리의 인정을 받은 알지노믹스다. 자, 그런데 알지노믹스는 그냥 약 하나만 잘 만들고 기술 하나만 가진 게 아닙니다. 플랫폼 회사로서 생각하시면 돼요. 약 하나만 잘 만드는 회사는 그 약이 실패하면 끝이죠. 하지만 플랫폼을 가진 회사는 그 기술로 여러 병에, 여러 병, 그리고 여러 약을 동시에 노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시장이 단기적인 실적, 그냥 마냥의 기대가 아니라 기술의 확장성을 먼저 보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가를 어떻게 바라보면 되느냐? 지금 알지노믹스 주가는 시험 문제 풀기 전의 단계, 달리기를 하기 전에 출발선에 서 있는 단계. 그럼 앞으로 주가를 추가적으로 크게 움직이게 할 추가적인 재료, 포인트는 무엇이냐? 중요한 건 세 가지입니다. 첫째, 임상 데이터, 기술이 실제 사람에게도 잘 작동하는지 확인하는 단계입니다. 말 그대로 잘 달리는지 확인하는 거예요. 두 번째로 일라이릴리 이후에도 추가로 같은 계약이 반복되는지 확인해야 됩니다. 세 번째, 이 기술이 한번 쓰이고 끝나는지 계속 쓰이는 기술인지에 대해서 확인이 필요합니다. 전 이게 가장 크리티컬하고 중요하다라고 봐요. 이 기술 때문에 다른 기업에 비해서 차별화가 된다는 겁니다. 섹터 자체도 전망이 좋은데 그 와중에 대기업이 인정한 기술을 가진 기업이다. 그런데 이 기술이 차별성을 유지 못하면 아무리 바이오 섹터가 좋더라도 힘을 잃고 말겠죠. 그리고 리스크는 뭡니까? 아직 매출이 없는 단계입니다. 임상 결과가 기대에 못 미치면 주가가 바로 흔들릴 겁니다. 바로 던지겠죠. 또 상장 초기 종목의 특성상 물량이 한 번에 나올 때 변동성이 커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대응 되십니까? 영상 가장 처음에 말씀드렸죠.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종목들에 대해서 과연 여러분들은 어떻게 접근하고 사시는 건지요. 그게 어떤 이유든 간에 대응이 가장 중요하다. 저는 이번 관점에서 지금 설명을 드렸지만 결국에는 그래도 대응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대응은 위에 나와 있는 이 배너의 번호로 알지라고만 보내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장중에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그냥 개인이 접근할 수 없는 분석 자료도 공유가 가능합니다. 지금 보셨다면 꼭 보내주셔야 앞으로 어떤 자리에서 알지노믹스를 더 멀리 볼 수 있는지, 혹은 자리가 불안해서 단순히 그냥 단타만 치거나 손절만 하고 나가게 될지 그게 결정되는 겁니다. 그럼 궁금하실 거예요. 매수, 매도, 매도 타점 그거 과연 좋나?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가장 대표적인 삼성 차트 가져왔습니다. 일봉인데 보시면 매우 명확하게 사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인 확인할 수 있어요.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나오고 난 다음에 시그널 나오기 전까지 들고만 있으면 긴 조정이 나오기 전에 어느 정도 물량 정리가 가능합니다. 이것만 보셔도 여러분 위에 번호 보내야 되는 명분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시그널 나올 때 영상을 올리기도 하지만 장중 제가 이거를 매일 올릴 수는 없지 않습니까? 매일 올리려면 추가적인 재료나 변곡점이나 새로운 해석, 관점의 수정 정도가 나올 때 같이 말씀드려야 되는 건데, 시그널 뜬 거 하나만으로 그냥 영상을 올린다는 건 그건 컨텐츠라고 보기 어렵죠. 그리고 매일 장중에서도 이거는 일봉이지 않습니까? 일봉이 아니라 지금 당장에 내가 지금 물려있다, 아니면 당장에 내가 이번 주 안에는 추가 매수하고 싶다, 또는 물량 조절하고 싶다, 이런 분들은 일봉이 아니라 뭐 일 분봉으로도 아마 보실 텐데 더 낮은 프레임에서 대응을 하시려면 영상으로 대응이 어렵다. 그렇기 때문에 위에 번호를 보내주셔야 된다 라고 다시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제는 이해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리고 이런 게 아니더라도 아래 나와 있는 지표로도 너무 명확하게 그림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위에 선, 위에 기준선, 아래 기준선을 이탈했을 때 매수, 아래 기준 이탈했을 때 매수, 매수, 여기도 매수. 그럼 지금 어떻습니까? 지금 삼성전자 추격 매수하면 자리가 불리하다라는 시그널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확인할 수 있어요. 매수 타이밍이 아닙니다. 이럴 때 매수 타이밍이 온다라는 겁니다. 여기도 매수 타이밍이라는 거죠. 이럴 때 제가 올려드린다는 겁니다. 영상도 올리지만 이거는 어느 정도 긴 프레임의 시그널이고 영상을 매일매일 올려드릴 수 없고, 또 매일 올린다 해서 여러분들이 영상을 확인했을 때 그건 장중에 대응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장중에 대응하기 위해서 또 일주일 내에 단기적인 대응을 하기 위해서는 위에 번호로 꼭 문의를 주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알지노믹스니까 알지라고만 보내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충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여러분 알지노믹스 뿐만 아니라 대형 종목, 테마, 현재까지 나온 재료뿐만 아니라 앞으로 우리가 어떤 재료를 봐야 하는지, 그리고 기술적으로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 그리고 매도 타점은 언제인지, 중장기적인 분할 매도 자리는 어디쯤일지 알게 되시려면 지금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에 또 좋은 재료로 찾아뵙겠습니다. 성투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